안녕하세요. 낙타라마입니다. 이번 강의 영상은 25학년도 6월 평가원 모의고사 비문학 지문 중에서도 사회과학 지문을 분석해드리는 영상입니다. 같이 한번 봅시다. 지문을 받으시면 제일 먼저 문단 개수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죠. 문단 개수는 좀 많은 편인데 지문 전체 분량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좀 편안하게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자, 읽어봅시다. 정당과 같은 정치 조직이 민주적 방식과 절차로 운영되어야 하는 것은 당연하다. 그런데 민주적 운영체제를 갖추었으면서도 실제로는 일부 소수에게 권력이 집중되어 있는 경우도 적지 않다. 조직 운영에서 보이는 이러한 현상을 흔히 과두제라 하는데 이는 정치 조직에서뿐만 아니라 기업 경영에서도 나타난다. 핵심 문장을 저는 요걸로 잡았어요. 요걸로 잡았는데 요걸로 잡아도 되고 마지막 요거를 잡아도 되긴 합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요거나 첫 번째 문장이나 두 번째 문장 중에서 하나 잡는 거를 권해드리고, 이게 이제 크게 중요하지 않은 이유가 별 큰 정보가 없는 문단이어서 그렇습니다. 그냥 이거는 들어가는 문단이에요. Abstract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막 중요한 정보를 내가 어떻게 캐치를 해내야지 뭐 요렇게 긴장하실 필요 없고요. 편안하게 아, 앞으로 요런 이야기를 하겠구나 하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넘어가 봅시다. 두 번째 문단입니다. 모든 주주가 경영진을 이루어 상호 협력관계를 기반으로 기업을 운영하며 의사결정권도 균등하게 행사하는 경우에 이를 공동체적 경영이라 부르기도 한다. 핵심 문장이죠. 공동체적 경영에 대한 개념을 설명해 줄 겁니다. 자, 그러면 세부 키워드 잡아봅시다. 이런 기업에서 경영진은 모두 업무와 관련하여 전문성을 가지며 경영 수익에 관련된 중요한 사항은 주주들이 공동으로 결정한다. 그러나 기업의 규모가 성장하고 사업이 다양해지면 소수의 의사결정에 따른 수직적 경영으로 효율성을 지향하는 과두제적 경영으로 나아가는 일도 있다. 키워드 정리는 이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저는 그냥 핵심 문장만 잡고 넘어가도 된다라고 보는 문단인데, 이제 좀 불안하시다 혹은 내가 실력에 좀 자신이 없다 하시면 공동체적 경영의 특성을 잡아주고 있는, 그쵸? 괄호 1, 괄호 2, 요 정도는 잡아주시면 도움은 되겠죠.
그리고 그러나 여기 이제 역접이 와가지고 되게 중요한 문장처럼 보이시겠지만 그리 중요한 문장은 아닙니다. 여기서 중요한 문장은 여기 첫 번째랑 두 번째 문장 요거 위주로 두 번째 문단을 정리하시는 게 정석입니다. 마지막 문장은요, 접속사가 이렇게 들어오긴 했지만 사실 이게 그렇게 중요한 문장은 아니고 다음 세 번째 문단을 여는 문장이에요. 그래서 과두제적 경영에 대한 정보를 잡으려면 두 번째 문단에서 잡는 게 아니라 요 다음 문단, 세 번째 문단에서 잡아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게 중요합니다. 제가 이제 본 수업 하면서도 계속 말씀드리겠지만 접속사에 한눈이 팔려가지고 두 번째 문단에서 핵심적인 단어를 과두제적 경영으로 잡으시면 안 됩니다. 두 번째 문단에서는 공동체적 경영에 대한 이야기를 잡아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제 수업을 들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두 번째 문단 딱 보는 순간 이제 감이 좀 오실 거예요. 아, 이거 지문 정리할 때 매트릭스나 스펙트럼 쓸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 드시겠죠. 뭐 당연한 겁니다. 여기서 이제 축이 나오죠. 뒤에서 확인 한번 해봅시다. 세 번째 문단입니다. 과두제적 경영은 소수의 경영자로 이루어진 경영진이 강한 결속력을 가지면서 실질적 권한과 정보를 독점하며 기업을 운영하는 것을 말한다. 누가 봐도 과두제적 경영에 대한 개념을 잡아주고 세부 설명들이 나오겠죠. 이게 위에서 이렇게 정리했던 것처럼 이런 형태를 그대로 가지고 와서 채워줄 거예요. 가봅시다. 이런 체제는 전문성과 경험을 갖춘 경영진을 중심으로 안정적 경영권이 확보될 수 있도록 하여 기업 전략을 장기적으로 수립하고 이에 맞춰 과감하고 지속적인 투자를 할 수 있어서 첨단 핵심 기술의 개발에도 유리한 면이 있다. 그리고 기업과 경영진 간의 높은 일체성은 위기 상황에서 신속한 의사결정으로 효율적인 대처를 하는 데 도움을 주기도 합니다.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되겠죠. 학생들 중에서 단어로만 이런 키워드를 잡으려고 약간 좀 무리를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제가 이제 권해드리는 방법은 최대한 많이 읽으세요. 많이 읽고 최대한 많이 체크를 해두세요. 이렇게 해서 놓치는 게 없도록 해주시는 게 좋고, 실전에서는 그냥 이렇게 괄호 1, 괄호 2, 괄호 3, 괄호 4 요 정도. 사실 이것도 많이 저는 체크한 편입니다. 예, 일부러 지금 공개 강의이기 때문에 제가 좀 디테일하게 해드리는 건데, 이것도 좀 많은 편이에요, 사실. 근데 이제 자신이 없으시면 이렇게 그냥 괄호 1, 괄호 2, 괄호 3, 괄호 4 해서 이 전체를 다 눈에 담아 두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눈에 담는다는 거는 머릿속에 기억을 하거나 외우는 게 아니라, 아, 과두제적 경영을 이야기하는데 한 4개 정도의 특징들이 있었다. 그리고 그게 여기에서 확인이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들어와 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요 정도 딱 봤으면 이제 확실히 보이죠. 매트릭스 만들어야 된다는 게 보이지 않습니까? 매트릭스를 만들 때 중요한 게 뭡니까? 축을 만드는 거죠. 그렇죠? 축은 여기서 딱 보면 알겠지만 주체를 기준으로 나뉘죠. 소수의 경영자, 위에서는 뭐였어요? 다수의 경영자였죠. 그렇죠? 이게 아마 제일 중요한 축이 될 거고, 이 축을 따라서 아마 전문성에 대한 이야기, 뭐 정보를 어떻게 관리하는지, 의사결정 방식이나 그 과정은 어떻게 되는지 이런 것들이 줄줄줄줄 나오면서 붙을 겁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이렇게 만들 수 있겠죠. 공동체적 경영과 과두제적 경영을 비교를 할 때 일단 이 주체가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요거를 중심으로, 그렇죠? 전문성, 다수가 전문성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 어떤 생각도 해보겠어요. 다수가 전문성을 가지고 있는 게 뭐 가능하겠지만 현실적으로 좀 어렵겠죠. 그러면서 여기서 나오는 단점이나 부작용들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소수가 전문성을 가진다. 뭐 이런 거. 의사결정 방식 과정도 채워 넣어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지문은 6월 모의고사, 평가원 모의고사에서 이제 이런 지문이 나왔다는 거는 요런 걸 이제 만들어 보라 라는 사인이죠. <laughs> 이해되시죠? 9월 모의고사 어떻게 나오는지 봐야겠지만은 어쨌든 올해 수능에서 요런 식의 매트릭스를 만들어서 정보 정리하는 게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이런 거 준비하는 거를, 그렇죠. 이런 거를 이제 준비를 해주시면 좋겠죠. 그리고 또 좀 공부를 더 잘 하시는 분들은, 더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스펙트럼 만들어 가지고 정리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저는 난이도가 높아지면 요런 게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올해 수능이 난이도가 많이 높아진다고 가정을 해보면 이렇게 스펙트럼 해가지고 조율하는 게 나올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이런 식으로 세팅해가지고 어떤 정책이나 어떤 제도나 뭐 이런 것들을 끼워 넣어가지고 요 바를 움직이겠죠. 이런 식으로 요렇게도 움직일 수 있고 뭐 저렇게도 움직일 수 있고 이렇게 움직이는 거 <laughs> 충분히 만들 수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뭐가 가능합니까? 연계된 수능 기출들 떠올리시는 게 있으면 <laughs> 좋겠죠. 뭐 아무튼 9월 모의고사 나와봐야 아는 겁니다만 일단은 요 지문에서는 요 정도 우리가 공부를 해야 되는 부분들 짚어낼 수 있을 거다. 그래요. 이 정도 틀이 만들어졌으면 뒤에는 그냥 채워 넣으면 되겠죠. 채워 넣어 봅시다. 네 번째 문단입니다. 그런데 대체로 주주의 수가 많으면 개별 주주의 결정권은 약하고 소수의 경영진이 기업을 장악하는 힘은 크다. 이를 이용하여, 이게 이제 현실에 대한 이야기죠. 아마 부작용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그렇죠?
가봅시다. 이를 이용하여 정보와 권한이 집중된 소수의 경영진이 사익에 치중하면 다수 주주의 이익이 침해되는 폐해가 나타날 수 있다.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 경영 성과를 실제보다 부풀려 투자를 유치한 뒤 주주들에게 회복하기 어려운 손해를 입히는 경우도 있으며, 기업 운영에 중대한 영향을 미치는 주요 정보들을 은폐하거나 경영 상황을 조작하여 발표함으로써 결과적으로 기업의 가치에 심각한 타격을 주는 사례도 종종 보게 된다. 깔끔하죠? 넘어갑시다. 이러한 문제점을 완화하기 위해 기업이 경영자와 계약을 체결하여 급여 이외의 경제적 이익을 동기로 부여하는 방안이 있다. 문제점 완화 방안으로 경제적 이익을 가지고 조절을 해보자 이 말이죠. 예를 들면 일정 수량의 주식을 계약 시 정한 가격으로 미래 매수할 수 있도록 하는 스톡 옵션의 권리를 경영자에게 부여하는 방식이 있다. 이 권리를 행사할지 말지는 자유이고 경영자는 매수 시점을 유리하게 선택할 수 있다. 또 여기서 잡으셔도 되고 여기서 잡으셔도 됩니다. 그냥 가봅시다. 아직 우리나라에 도입되지는 않았지만 기업의 주식 가치가 목표치 이상으로 올랐을 때 경영자가 그에 상응하는 보상을 받는 주식평가 보상권의 방식도 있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공부 좀 하실 줄 아는 분들은 여기 이제 앞에서 이제 제가 보여드렸던 매트릭스 있죠. 매트릭스에서 경제적 이익을 동기로 부여를 해가지고, 그렇죠? 다수와 소수의 뭐라고 합니까? 수평축에서 다수 쪽으로 좀 옮길 수 있는 그런 걸로 조율을 해볼 수 있겠죠. 아무튼 지금은 그래요. 초반이고 아직 9월도 시험이 아직 멀었고, 그러니까 일단 나오면 9월 모의고사 끝나고 나면 제가 전반적으로 전체적으로 정리를 해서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무튼 그런 게 가능하겠죠. 넘어가 봅시다. 기업 경영의 건전성을 확보하기 위해 마련된 공적 제도들은 과두제적 경영의 폐해를 방지하는 기능도 한다. 제도를 넣어서, 그렇죠? 공적 제도들을 넣어가지고 요축에서 다수 쪽으로 좀 옮겨보겠다 이거죠. 기업의 주식 가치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정보 제공을 법적으로 의무화한 경영 공시제도는 경영 투명성을 높이려는 것이다. 이를 통해 경영진과 주주들 간 정보 격차가 줄어들 수 있다. 기업의 이사회 외부 인사를 이사로 참여시키도록 하는 사외이사 제도는 독단적인 의사결정을 견제함으로써 폐쇄적 경영으로 인한 정보와 권한의 집중을 억제하는 효과를 거둘 수 있다. 이것도 뭐 마찬가지죠. 정리 한번 해볼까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공적 제도를 넣어서 이렇게 정리된 것들을 어떻게 하는 겁니까? 정보 제공을 해서 정보를 다수 쪽으로 좀 옮겨보는 거고, 사외이사 제도를 통해서 의사결정 방식을 좀 더 다수 쪽으로 옮겨보는 거죠. 이렇게 조율을 해보는 겁니다.
뭐 아이디어를 하나 더 드리자면 뭐 이렇게 수평축을 여러 개 만들어 가지고 옮기는 것도 가능하겠지만 그 뭐죠? 축구 게임 같은 거 보시면은 선수들 능력치 이렇게 육각형 만들어 가지고 <laughs> 채우는 거 있죠. 이런 식으로도 만들 수 있겠죠. <laughs> 네, 이런 식으로 만들면 난이도가 되게 많이 높아질 것 같은데 그래요. 수능에서는 나오진 않을 거예요. 그래도 나는 좀 더 공부를 해보고 싶다. 방향을 좀 잘 잡아가지고 이 지문에서 뽑아낼 걸 다 뽑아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런 식의 접근도 가능하실 겁니다. 아무튼 이렇게 정리를 해보고 나면 이게 정보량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쵸? 제가 이제 이거를 이런 괄호 1, 괄호 2, 괄호 3, 괄호 4 이런 것들을 일일이 다 이런 디테일들을 일일이 다 체크를 하실 거면 정보량이 많다고 느껴질 수 있는데 제가 말씀드렸죠. 실전에서 그렇게 하실 필요가 없다고 했죠. 그냥 이런 게 여기 있다, 여기저기에 있다 정도만 잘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좀 더 직관적으로 정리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뭐였습니까? 탑쌓기죠. 가봅시다. 첫 번째 문단, 과두제 소개하는 문단이죠. 밑바탕을 까는 거고, 이제 공동체적 경영이 무엇인지 설명을 해줍니다. 두 번째 문단에서 비슷한 세팅으로 과두제적 경영 다음 올라가죠. 그리고 그 이 위에 현실적인 이야기, 문제점들이 나오고요. 그리고 완화 방안으로 하나, 둘 이렇게 나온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기본 구조죠. 기본 구조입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이 지문을 바탕으로 공부를 하실 때는 기출에서 기본 구조를 가지고 있는 친구들이랑 연계를 해서 공부를 하시는 게 필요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렇게만 하는 겁니다. 디테일들을 일일이 볼 필요가 없고 찾아가서 그냥 확인만 하면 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게 기출 공부가 충분히 된 상태에서 이제 이런 것들이 분석이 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리고 제 수업 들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맨날 보는 구조죠. <laughs> 참고해서 공부를 한번 해봅시다. 그래요. 지금 시점에서는 제가 뭐 이 정도 일단은 하고요. 그 9월 모의고사 나오고 나면 9월 모의고사도 일단 하나씩 하고 나서 전체적으로 엮어가지고 올해 수능을 좀 마지막 정리를 해보는, 대비를 해보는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봅시다. 그래요. 혹시 질문 있으시면 여기 질문이나 여러 가지 문의사항 있으시면 오픈 카톡 창으로 문의 주시면 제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밑에 댓글 달아주셔도 좋고요. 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